그럼 조교 선생님이었어요? 아,
제가 조교로 잠깐 있었어요.
네네, 잠깐.
어,
잠깐 나이 차이가 어떻게 돼 그러면? 어려? 어려?
제가 91년생이에요.
아, 많이 어리구나.
아, 어리시구나.
네. 제가 그 인강을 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음.
어.
제가 수험생활 늦게 했는데 생각보다 이제 결과 잘 나와서, 그러니까 형강생은 아니었는데 인강 듣고 이제 제가 연락을 드렸어요.
어. 어, 조교하고 싶다고?
처음에 뭐 조교하고 싶다기보다 한번 만나뵙고 싶다 그러다가 이제 얘기하다.
오.
그리고 제가 그 대학교 이후에 대수경 아세요?
네, 대학 수학 경시.
네, 아시죠?
네.
대수경 이제 상 타고.
대수경 상을 타셨다고요?
네네네.
오, 수학 잘하셨네.
아니 근데 아니 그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자랑하려고 들고 왔습니다.
어? 이야. 야, 이거 멋있다. 우리는 KMO 상장밖에 없잖아.
네.
난 그것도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는데, 야, 이것도 멋있다.
데모가 네.
그래서 상 타기 쉽지 않은데 거기.
네, 맞아요.
내가 문제를 봤거든.
아니 뭐
대학교 때 한번 나갈까 하고.
네네.
내가 나가면 쪽팔리겠더라고. 그래갖고 쓱 봤더니 문제가 나름 만만치 않았어.
아니 대상 타는 게 뭐지 뭐 그냥.
혹시 실례지만 혹시 뭐 학교랑 전공이 어떻게?
네.
예.
저 한양대 경영학과.
한양대 경영학과.
네.
뭐야? 그럼 이과 또 아니고?
어? 근데 왜
아예 이과로 들어갔어요.
아, 이과로, 아, 한양대 경영학과 이과로 갈 수 있군요.
그러니까 지금은 통합이 돼가지고 다 이제 문과 이과에서 문과 들어가고 막 하잖아요. 근데 그때는 이제 그게 아니었는데 이과 논술로 뽑았던 시기가 있어요.
오, 오.
그래가지고 예.
근데 그러면 이과생이면 경영학과 가면 다 그냥 경영 배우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과생이면 경영학과 되게 학점 딸 때 유리할 거야. 수학적인 그런 실력 있으면.
아니 근데 이게 사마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쪽에 뭐 관심이 있으면 어제 문과 보통 문과로 많이 들어오는.
그럼 지금은 혹시 뭐 이렇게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제가 원래도 아실 텐데 제가 원래 수학을 가르치고 싶다고 원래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잠깐 휴학하고 작은 데서 강의하다가 이제 문제 만드는 데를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일을 하다가 다시 그러니까 학교를 좀 오랫동안 휴학을 해가지고 원래는 이제 강사는 사실 졸업을 하는 게 좋긴 하지만 그냥 2년 수료하면 할 수는 있거든요.
전공 살려서. 오. 오. 오.
그래가지고 하다가 아 다시 졸업하러 학교 들어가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졸업을 안 한 상태라 병행하려고 그러니까 예, 일이랑 학원은 이제 뭐 큰 데는 아니지만 학교 다니는 동안에는 이제 잠깐 병행하려고 네, 그러게 하고 있습니다.
오. 아. 아, 일이랑, 아, 예, 오.
한양대학교 논술이 최저도 없고 막 지원자가 많아가지고 논술로 뚫고 들어가기 되게 힘들어요.
음. 음. 어.
네, 그래서 논술로 뚫어 붙었다길래 아 그러면 논술
오. 오.
아,
첨삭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네.
이게 이쪽에서는 그걸 논술로 뚫었다는 건.
어.
네.
원래는 마술을 되게 오래 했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아, 맞아. 그때 마술 얘기했을 때 나도 있었네.
맞았어요.
맞아.
마술을 12살 때부터 하고 제가 이제 22살 때 이제 좀 그래도 나름 그쪽 업계에서 유명한 데서
오. 그럼 뭐 이은결 이런 사람들처럼 되고 싶은 게.
이은결처럼 되고 싶었고 그리고 이제 그 업계에서 좀 알아준 데서 잠깐 일을 했었고 혹시 김준표라고 이제 마술 유튜버가 잘 모르시죠?
오. 오. 잘 몰라요. 잘 모르지만.
지금 구독자 한 50만 되는 유튜버인데 마술사 중에 좀 제일 잘 나가요.
오, 오, 오.
근데 이제 내일 만나기로 하고 해서 지금도 이제 근처 동네고 제 신혼집 근처고 해서 최현우 마술사가 제 결혼식 축하 영상 보내주고 막 그랬었어요.
어. 아, 그분이랑 친해요? 오. 오,
그래서 지금도 계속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좀 늦게 하셨구나.
마술 쪽이 힘든 거를 이제 감지하고 이제 공부를 한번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군대 갔다 와서 일하다가 한번 공부해야지 하고서 기숙학원 들어가가지고 했는데 이제 기숙학원에 있을 때도 인강을 들었었고 마지막에는 제가 대치동에 나와서 그냥 혼자 독학학원에 있었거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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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때도 다닐 수 있긴 했는데 제가 뭔가 못 따라갈 것 같아서 인강으로 일부러 했거든요. 근데 되게 어떤 게 도움이 됐냐면 이게 선생님들마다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어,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뭔가 되게 정석적인 거를 중요시하는 분이 있고 정석적인 걸 중요시하되 좀 스킬적인 것들, 좀 유용한 것들.
어, 어, 어,
근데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쌤이 정석적인 것도 확실히 알려주시지만 좀 스킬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좀 꿀팁들?
어, 어.
제 입장에선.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게 되게 좋았거든요.
아, 그 수험생 입장에서.
네, 그래가지고 사실 수리 논술이랑 수능이랑 둘 다 가르쳐서 저는 둘 다 들었었어요.
어,
인강을.
오.
그때 당시에 이제 인강 들었고 그 다음에 그 논술은 유튜브로 저는 둘 다 도움이 많이 됐던 거예요.
이게 정석과 편법을 고루 다 가르쳐주는 강사.
네. 네, 근데 저는 느낀 게 논술할 때 느꼈지만 그냥 편법만 알면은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걸 쌓아놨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가형이라고 하죠.
어,
이과 수학을 봤거든요.
예, 예, 예.
경영학과지만 그것도 1등급을 맞았어요, 수능에서.
오.
그래서 그것도 도움되고 그 상태에서 이제 논술도 도움돼서 저는 이제 74대 1 뚫고 들어왔는데 최초합으로
어. 수리 논술에서 엄청 압도적인 성적을 거둔 거구나.
이게 어렵다는 거죠.
네, 맞아요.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사실 대수경은 막 엄청 준비했다기보다 그냥 관심이 생겨서 수학 전공이 아니잖아요. 근데 봤는데 그냥 운 좋게.
오, 그러니까. 그래도 수학에 어느 정도 재능이 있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그건 이제 수강생이었고, 이제 학생일 때고, 이제 그 직장, 이제 그 조교일 때, 어.
네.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좀 막 편한 편보다 좀 어려운 편이었죠. 약간 이미지가 솔직히 말하면.
이미지는 되게 어렵죠. 그러니까 실제로. 그러니까 이미지는 되게 어렵지.
네, 그러니까 사실 제 입장에서는 되게 아 근데 이제 그때는 제가 이제 영상에서 보던 모습도 비슷하시고 막 편한 느낌은 아니었으니까 사실 되게 어려웠어요 그동안.
그때도 이런 느낌이었을 거 아니야. 예, 예, 어, 예. 그런 느낌. 아,
기본적으로는 사장님 만날 때, 예, 사원과 사장님 만나면 사장님이 아무리 편하게 해줘도 그런 느낌이 있었다는 거 아닌가요?
어,
네, 같이 뭐 밥도 먹고
음,
어,
하긴 했는데 제가 바쁘시면은 이제 사와서 같이 먹고 했는데 좀, 네, 좀 어려운 편이긴 했던 것 같아요.
음, 어려운, 어려운, 아니,
네.
아, 제가 낯을 가려서.
아, 그치.
<laughs>
아, 근데 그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기억이 없으면, 안 좋았으면, 이렇게 뭐 라이브 방송에서 막 말 걸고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겠지.
네, 맞아요.
그러니까.
반가웠고, 예.
그러니까 어려워도, 아, 저 사람이 그래도 좋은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으니까
예.
맞아.
여기까지 왔겠죠. 이게, 아, 어려운데 재수없어 이러면 여기 올 이유가 없잖아.
도움도 많이 됐으니까. <laughs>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